자, 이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우리 부지런한 어머니 손님들 왔다고 또 뭔가 판을 벌리고 준비하시는 게 영 심상치 않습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또 이런 공간이 있었어요.
오,
와!
이야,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니?
뭐 하세요, 어머님?
뭐 도토리 못 끓인다요.
네, 아유, 아유, 아유.
와, 근데 이거 어머님, 어머님, 이거 장작도 다 어머님이 떼신 거예요?
와.
야, 저 아, 아저씨가 해와.
아버님이? 아, 안녕하세요.
오.
근데 누구, 우리, 우리 소개해 주세요, 어머님.
아, 안녕하세요.
이장님 사모님이고
아, 이장사님.
아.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기는 우리 집안의
예.
예, 진려.
진력 우리 조카.
한번 무릎 좀 봐드릴게요.
아, 그래.
어, 벌써 걸쭉하다. 이게 혹시 한 방향?
예, 성현 씨한테.
응.
한 방향.
응, 땅에 대 이거로.
성현 씨 잘하세요.
양쌤, 이거 도토리묵 저을 때 막 여기저기 반대로 젓는 게 아니라 한 방향으로만 계속 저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이게 결이 달라져서 그런 거죠.
어머님, 저희 우리 저희 이제 이거 워낙 성현 씨가 워낙 잘하니까, 응,
네. 예, 예.
어머님, 이거 제가 할게요.
어머니 성현 씨한테 좀 어, 맡겨놓고, 어머니 아까 황매산 갔다 와서 좀 다리가 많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제가 좀 들어가서 좀 어머니 무릎 좀 봐드릴게요.
예. 예, 예.
오, 이거 타겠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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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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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저기 보니까 옷, 옷,
위에 올라앉아.
아, 이거 올라앉아야겠다.
네. 네, 그래.
와, 이거 우리가 그냥 먹는 게 아니었어.
어.
이게 진짜 정성이다.
이 밑에도 물을 계속 다시 물로 부으면 되거든, 끓이면서.
네.
그렇게 하기가 좀 쉽고.
여기가
이, 이 완전 오소리 잡는다, 이거.
나오세요, 일로. 일로 나오세요. 아, 그럼 오소리 잡는다고 하는구나.
<laughs> 연기를.
<laughs> 어, 오소리 잡는다.
여기 있어.
아, 또, 아, 물도 계속 부어가면서 농도를 맞추는 거예요?
예.
이걸 만약에 이러다가 졸았어. 그럼 어떡해요?
그럼 못 먹지.
오.
밑에 누룩비, 밑에 누름밥이 생기. 그러니까 자꾸 이래 한 방향으로 저어줘야 돼.
아, 아, 그런 거구나. 이게 정성이 어마어마하다.
소리는
음.
어머니 여기 여기 잠깐 앉아 계시면, 예, 제가 좀 잠깐 무릎 좀 봐드릴게요.
아, 예.
아, 이거, 이거 이게 앉을 때가 제일 힘드시죠?
아, 예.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여기가? 여기 안쪽이? 어, 바지 한번 살짝 올려볼까요, 한번?
이 바지 올라오노?
응.
양쌤, 우리 어머니 꼼꼼히 좀 봐주세요.
아유, 다리가 많이 휘었네요. 예. 여기 안쪽 여기가 제일 아프신 거죠? 어때요, 여기?
안쪽도 아프고.
여기 누르면 아프고, 여기는 어떠세요? 여기는 괜찮으시고, 살짝 구부려 볼게요, 한번 어머니. 이게 많이 만성화되어 있어가지고 다리가 많이 휘어 있고, 여기 보면 이제 뼈가 많이 튀어나와 있으세요.
예, 티나.
음, 그러니까 뼈가 이게 이제 뼈끼리 맞닿아 가지고 오랫동안 부딪히다 보면 뼈가 옆으로 자라요.
이게 이제 뼈가 변형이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다리가 갑자기 더 휘어지거든요.
참고 참고 견디고 견디느라.
왜 이렇게 참으셨어? 근데 어머니가 허리도 안 좋으시다고 얘기 들었는데.
아니, 허리도 안 좋고, 예. 일, 일로 하면은 좀 많이 아파.
예. 수그리면 많이 아파요. 오래 걷다 보면 좀 쉬었다 가야 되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예, 쉬었다.
이 다리 쪽으로 땡기고 저리고 뭐 이런 건 없으시고요.
쟁기는 긴가 요리 아프면서 예, 여기가 아파, 여기가.
음, 음. 아, 이쪽이요?
예.
어머니 연세는 허리도 약간 협착증이 있으실 거예요.
예, 허리도 협착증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여기 한번 앉아 보시겠어요?
아, 그럴까, 예.
예, 예, 예.
못 일어나고 맨날 이래 일어난다는 것은 예, 이래, 이래, 이래 이래 일어나는 게.
예. 어, 이렇게 완전히 이게 앞으로 돌아서 이렇게 손을 대고 일어나서.
그것도 또, 그것도 왼쪽으로 일어나지, 오른쪽은 또 못 일어나요.
예. 예. 못 일어나요.
예, 오른, 오른쪽은 또
일단 통증을 줄이는 운동부터 찬찬히 배워볼까요?
아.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쭉 뻗어서요. 발목 딱 올리고 무릎을 살짝 이렇게만 들고 있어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여기도 쭉 들고 십 초 정도 살짝 들어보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내려놓고. 그거를 열다섯 번씩 하루 세 번. 깍지 껴보세요. 깍지 껴서 이렇게 위로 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당겨볼까요? 한번? 쫙 내밀고 이렇게 딱 내밀고.
한 번씩 해줘도 예.
그렇죠, 그렇죠. 응.
한 번씩 하고 저녁으로 또 이제 이 다리
응, 예. 아, 아버님 잘하시는데요? 예?
운동하고, 다리 운동하고 저녁으로 새벽, 아, 일하면은
<laughs> 네.
그런데 아버지께서 양쌤에게 뭔가 중요해 보이는 봉투를
아. 네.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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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것도 거기서.
건네시는데요. 어머니가 평소 드시는 심장과 관련된 약 처방전이래요.
음.
야, 이게 올라.
이게 다, 예, 협심증 약이거든요.
어머님 관절뿐만 아니라 심장도 오래 아프셨대요.
음, 혈관 확장제랑 항혈소판제랑.
요, 요 이름 다 써있네, 또.
네네네. 요, 요게 다 여기 있어요. 심장의 부담을 좀 줄이기 위해서 이, 이 많은 약을 다 드세요? 지금 한 여덟 알, 여덟 알을 한꺼번에 드세요.
여덟 요거는 많고 약이 또 세답니다.
엄청 많으시네. 네, 엄청 센 약을 드세요.
예, 저, 저, 심장이 안 좋으니까요.
음.
십이월 달이라.
십이월?
십이월 초에라. 초에라. 근데 추웠어. 차가 한 대, 두 대, 세 대가 뒤에 따라오고 있었어. 있었는데 이제 사고 나서 보니까 저 뒤에 오는 놈이 막 추월을 하고 오면서 우리 경기로만 앞대가리 사람 쪽으로 바다 뺏는 기라. 그런데 사람도 안 다치고 경기도 안 다치고 아무도 안 다쳤어. 문 앞에 나오니까 의사가 불러가 가는데 큰일 났다 캐예. 그래 와이 이런 게네. 아이 그 신경경사 다, 다 몇 개 갔다가 쫓겨버리 안 남았대. 빨리 대학병원 가라 캐요. 대학병원 빨리 가가지고 뭐 검사를 해보고 막 그래 하라 캐. 그래 나는 이제 그래 한 삼 일 있다 이제 그 심장을 떨었어. 그래 스탠드 두 개 들고 풍선 들었어.
네.
양쌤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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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우리 어머니 수술 무사히 받을 수 있겠지요?
예, 예, 예.
그 사이 마당에선 도토리묵이 거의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우와!
교대하신 거예요?
그 교대. 팔이 아프거든, 이 저으려고.
근데 저기 어머님, 어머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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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덩어리 져도 괜찮아요?
용도는 된 그건데. 데모 끓인 물로 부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까
음.
찬물이 보면 안 돼.
찬물로 부어서 그래.
찬물 보지가.
네. 물이 없는데 어떻게 뭐 부을까 해갖고.
아, 그래 놓은 게 원인이 그거네.
어, 우리가 아까 찬물로 부어서 그래.
찬물이 보면 안 돼. 찬물 보지가.
네. 요 있는 거, 찌꺼기 있는 걸 내가 부었거든.
찬물 보면 절대 안 되지. 저기.
그거 안 되는 줄 아는데 급하고 물도 나도 뭐라고.
아, 인자 취소하네. 아까 말 안 하고.
아니 제가 너무 눈치 없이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정말 너무 죄송해요. 어머니 죄송해요.
그래서 이 토종이라서 맛있어.
이러니 저러니 해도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도토리 묵숙이 대장정이 마무리돼가는데요. 묵이 좀 못생기면 어떻습니까? 맛만 좋으면 됐죠. 그쵸?
예. 그 부었구만.
또 그래 놓고 또.
이제 슬슬 배고파질 시간이에요.
어머님 찰밥 하셨어요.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자, 우리 어머님 그리고 우리 아버님.
어머니, 네, 아버님.
자, 그리고 자 <laughs> 엄청 많은 우리 양쌤밥.
네. <laughs> 왠지 제 거 같은데요. <laughs> 제일 많이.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또 제 마음을 또 알아주시고.
자,
와, 진수성찬이네요. 도토리묵이랑 오골계 백숙, 산청의 명물 딸기까지. 아유, 배고파라.
자, 어머니 드세요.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어, 저는 저한테 간 딱 맞아요.
야, 이건 삼계탕이 보약인데, 보약.
와, 너무 진해.
네, 와, 진짜. 응.
난 이 도토리묵 이걸 참 좋아하고.
고소한 묵에 어머니표 다슬기 양념장이 더해지면 이 맛은 그냥 표정에서 나옵니다.
음. 흐름을 거리는 묵과
음.
이 마을 산지에서만
이 약간
음.
맛볼 수 있는 귀한 음식으로 푸짐하게
쏠쏠하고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한
음.
차려주시니 아들과 딸은 어머니 사랑으로 배불렀네요. 아, 이 고마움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아니, 제가 이렇게 항상 우리 엄마들 편지 쓰고 싶어서, 근데 오늘은 왠지 양쌤이랑 같이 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아. 네네. 음. 음. 어우, 너무 좋다. 예. 우리 어머님한테 또 너무 좋죠.
제가 한 땀 쓰고 우리 큰 땀께서 <laughs> 큰 땀 쓰고 작은 땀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한쪽 한쪽 이렇게 쓸까 봐요.
네. 큰 땀 한다 쓰고. 예. 야. 어, 그럴까요?
네.
네. 그럼 저희 뭐야.
먼저 쓰실래요?
아니요. <laughs> 글재주가 없어서.
<laughs> 네, 그냥 우리 마음껏.
<laughs> 어, 편하게.
예쁜, 예쁜 할머니.
그러네요, 진짜. 얼굴도 작고, 이게 아담하시고. 음?
오늘 처음 만났지만 정이 듬뿍 들었던 우리 재순 어머니께 한 글자마다 고마운 마음과 진심을 꾹꾹 담아 전하는 딸이에요.
자, 이렇게 썼어요.
아, 글도 너무 잘 쓰시네요, 진짜.
아니에요.
야, 이거를 이게 처음 쓸 걸 그랬나?
<laughs>
아, 참.
그래서 나는 내가 이렇게 딸 노릇 하고 다니면서 좀 우리 보면서 어, 이렇게 우리 자식들이 좀 처음엔 쑥스러워도 손편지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썼으면 좋겠어요.
음. 어머님들한테 한 번씩은 음, 표현을 꼭. 음, 음, 음. 아, 너무 좋은 방법인데 부담스럽네.
그러니까 사실 그런 유도도 좀 있어.
<laughs> 안 하던 걸 하려니까 이게 아들은 좀 사실 그런 걸 좀 잘 익숙하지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아들 둘 엄마다 보니까 양쌤에게 제가 <laughs> 대리로 이렇게 전국에 계시는 아들을, 아들 보라 이거야.
아, 그러니까요.
쓸 수 있다 이거야. 이렇게 바쁜 의사 선생님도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니까.
예.
여기 다 감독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옆에서 좀 뒤에서 좀 얘기 좀 듣고 좀 나, 내가 괜히 <laughs> 이거 억울한데.
스스로 생각해봐. <laughs> 가슴에 손을 얹고 엄마한테 편지 언제 써보셨어요? 다. 다 생각해봐요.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언제 썼는지. 진짜로. <laughs> 여기 왜 하필 빗자루가 있는 거야?
안 써봤죠? 안 써봤죠? 그러니까.
내가 안 갖다 놨어요, 빗자루 지금.
그러니까.
여기.
시상이 떠올라야 되는데.
여기 안 떨어지면 여기 달 한번 봐요, 달.
네. 아, 달 한번 보고.
어, 달 한번 보고 여기다가 오재순 여사의 얼굴을 떠올려봐.
어, 토끼. 어. 네, 오재순 여사님.
오재순 여사. 어. 이거 다 쓰고 스티커 붙이고 계세요? 저 여기 좀 산책 좀 하고 올 테니까.
네네. 네네, 다녀오세요. <laughs> 천천히.
네. 끌어모아서 엄마에 대한 사랑을, 감사와 <laughs> 해지기 전까지 쓰셔야 돼요.
사랑, 집에서 사랑 받고 계시는 거죠? <laughs> 네.
지금 해 떨어져요.
아.
달 한번 보고 여기다가 오재순 여사의 얼굴을 떠올려.
양쌤, 힘내요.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인데요. 어머니 양손에 뭔가 들려있네요.
어머니 이거 뭐예요?
도토리묵 한 개, 한 개 더 드린다고.
도토리묵.
아이고, 촌에 와서 뭐 저기 드릴 게 있나. 이 뭐 그 참 서울에서 입고 있어 기름이 작나. 이 귀한 긴 깨네. 한번 다리도 잡잡하라고 손에 움직이니까.
어, 어머니, 아버님.
날씨가
아유,
예, 예, 추운데 나와 계셨어요?
춥습니다.
예.
아이고, 그 빨리 드린다고.
어.
참, 뭐, 또 갖고 가신지라고 또
어.
예.
추워서 욕보시겠다. 예.
아유, 아버님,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가신다고. 예, 가신다고. 이 묵 한 개서 드린다고.
날씨도 추운데.
아유, 이 귀한
<gasps>
예.
어.
묵.
어, 아까 그냥, 어, 직접 한 거를.
아이, 집 아까 잡사지만은도 이거 또 집에 가서 잡사보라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집에 가서 잡사보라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집에 가서 잡수라고.
어머니. 어.
예. <laughs>
그러면 우리도, 어? 어.
양쌤이 띄워드리고. 자, 어머님, 이거
네.
어.
저희가 준비해온 거긴 한데, 자,
짜잔.
어머님,
그걸 뭐
예.
아버님한테 너무 잘 어울려서,
선물, 선물한다고 또.
네.
네.
아, 예, 감사하게.
예. 자, 아버님도
이야.
아, 예, 감사하게 또 선물한다고.
날씨 좋으시니까.
아이고,
<laughs>
이거 너무 잘
고맙습니다. <laughs>
예.
어울리셨어.
예.
이리, 이리
우리
아이고, 나
참
어머님한테.
이래
기, 귀한 선물
예.
고마운 일 있잖아.
받아보시는. <laughs>
그래서 추우니까
예.
응.
어머님 산책 나가실 때
예. 예.
네.
이거 봐, 너무 잘 어울리시잖아. <laughs>
<laughs> 네.
아, 이 맛있어.
이 선물로 참 내가 해야 되는데, 이, 서,
예.
아.
이 귀한 선물로 받은 게 참 고맙습니다.
아니요. 아니에요.
그리고
아유, 아버님 어머니 사랑을 듬뿍
예.
어머님
주셨는데. 예.
응, 응.
같이 쌓았던 추억을 여기에 딱 담아서 편지
예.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썼어요. 어머님 한번.
아.
작은 땀길에 동화 속 마음씨 좋은 엄마. 이제는 든든한 아버님과 편안하게 서로 다독이시며 아버님 사랑 표현 듬뿍 받으시며 더 행복하게 보내세요.
응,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마냥 이쁜 딸 성현드림.
아. 네.
응, 감사합니다.
와, 그리고 우리 의사아들.
이렇게 어머님이 사시는 아름다운 마을에 와서 어머님의 삶을 잠시나마 양아들로 같이 느끼면서 사남매를 그동안 키우시느라고 고생하신 모습이 고스란히 어머님의 아프신 무릎에 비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랑스러운 아버님과 행복하고 건강하게 여행도 많이 다니시면서 지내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냥 이쁜 아들 <laughs> 합격인가요?
아, 아드님. <laughs> 오늘 아드님, 따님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아버님. <laughs> 아유, 아버님도 감사합니다.
와, 우리 의사아들이 수술만 잘하는 게 아니라 편지도 너무 잘
아,
그렇네, 예.
쓰네.
엄청, 엄청 오래 걸렸어요.
편지도 잘 썼네, 예.
와.
예.
<laughs> 들어가세요. 나오지
네.
들어가세요.
마세요. 네.
나 추워요. 이제 들어가세요.
예.
네.
어머니, 어머니.
가볼게요.
예.
<laughs> 들어가세요.
추워요, 어머니.
예,
네.
네.
예, 오늘 감사했습니다.
<laughs>
잘 가세요.
네. 네.
며칠 후 경남 산청에서 서울까지 먼 길을 달려오신 어머니.
아, 움직이시면 안 돼요.
다리 상태를 정확히 알아보기 위한 검사를 받습니다. 그동안 참기만 하며 그 많은 일을 하셨던 어머니, 무릎 상태는 어떨까요?
결과를 보는 양쌤의 표정이 사뭇 심각해지는데요.
여기 뼈와 뼈가 딱 붙어서 쪼그릴 때마다 어머님이 뼈가 맞춰서 많이 아프신 게 이제 엑스레이만 봐도 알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손상 면적이 이제 안쪽에서 바깥쪽까지 이게 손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이렇게 관절염이 빨리 진행된 이유가 정밀하게 검사를 해봤더니 어, 전방 십자인대가 끊어진 지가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거를 참고 지내시다 보니까 십자인대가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무릎이 이제 덜렁거리는 거죠. 무릎이 이렇게 딱 앞뒤로 빠지는 걸 잡아주는 건데 십자인대가 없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일상생활 하시면서 항상 이렇게 일상 앞으로 이렇게 쑥 빠졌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연골이 빨리 갈리신 거예요.
하루빨리 수술을 받으셔야 하는 심각한 상태였네요.
네, 삼, 사 번하고 네.
허리는 전체적으로 퇴행성이 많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네. 어머님 허리 주 원인은 이제 허리 뒤쪽에 있는 이제 관절 그러니까 심장이 혈관이 막혀서 그것 때문에 좀 이제 수술하셨는데 현재 그 심장내과 선생님 보시니까 소견서가 심장이 너무 안 좋아서 어, 어머님이 원래 십 년 전에 그 심장 질환으로 해서 스텐트라고 해서 어, 심근경색 질환이 심하신 분들한테 하셨던 그 시술을 하셨다고 그랬었거든요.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왜 수술 결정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죠?
근데 최근에 다시 한번 심장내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했더니 어, 소견서를 가져오셨는데 그 소견서상에서 수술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심장이 좋은 상태가 아니세요. 그래서 주사 치료랑 재활 치료를 통해서 어머님이 통증을 조금이라도 최대한 덜어드리려고 일단 주사 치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머니께 소식을 전하러 갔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님도 오셨구나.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오시느라고 올라오시느라 고생하지 않으셨어요?
아이고 선생님 방금 아이고 아이고 컨디션은 좋아요.
좋아요.
좋은데 혈압, 혈압이 좀 낮다네.
어.
예.
혈압이, 아, 뭐 긴장하거나 그러면 혈압이 좀 높거나 긴장하거나 그럴 수 있는데, 예.
긴장도 안 해. 긴장도 안 했어요.
어제, 어제는 잘 주무셨어요? 예, 예.
예, 잘 잤어요.
<laughs> 일단은 그 심장 쪽 소견서를 보니까 수술 자체는 힘들다라고 돼 있더라고요.
안 그래도 저도 생각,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랬어요. 예. 그래서 어머니한테 제가 아들로서 위험한 치료를 권할 수가 없어요.
이제 예, 다
근데 제가 더 완벽하게 낫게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를 권할 수가 절대 없어요. 그래서 아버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안 원합니다.
아이, 뭐 걱정할 게 있습니까?
어, 안전한 치료예요.
예.
주사니까 한 번에 낫진 않지만 점점 좋아지지.
예.
쌓이면 쌓일수록.
예. 바로 더 걸리더라도 치료를 하고 간답니다.
음.
아쉬운 마음이 들지만 주사치료가 최선의 선택인 것을 모두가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번 올라오고 싶지 않으시니까 그렇게. 음,
의술은 인술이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의사아들입니다. 그 마음을 알기에 어머님도 두려움을 꾹 참는데요.
한 번만 더.
늘 아파도 참았던 허리도 이 치료를 통해 한결 편안해지시겠죠?
근데 이런 주사를 하게 되면 어, 세포의 파괴되는 속도보다는 아무는 속도를 더 촉진시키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잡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수술하고는 달리 주사는 이제 반복적으로 어, 한 번에 낫는 것이 아니라 누적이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아물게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어머니 같은 경우는 최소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의 반복적인 주사 치료가 꼭 필요하고요. 지금 아들로서 참 어, 수술을 못 해드리니까 너무 안타깝긴 한데 일단은 그래도 이 주사 치료를 통해서라도 조금이나마 어머님이 통증을 좀 가라앉혀 드리고 좀 더 일상생활을 빨리 복귀하시는데 어, 통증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일단 최선을 다해서 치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다는 말을 참았던 어머니, 사랑한다는 표현을 숨겼던 아버지.
어머니 온다고.
이제 아픔이 덜어진 만큼 사랑 표현 더 많이 하며 사시길 우리 맘이 응원할게요. 사랑합니다.